시원함의 끝판왕, 올 여름 시원하게 날리는 선풍기 리뷰. 독일 기술로 어디서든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프리미엄 타워형 스마트 선풍기 이동식 가정용 제품을 소개합니다. 더운 여름, 무거운 선풍기를 옮기느라 힘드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리모컨 하나로 간편하게 시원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멀리서도 손쉽게 제어가 가능하며 이동식 디자인 덕분에 원하는 방으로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고양이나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며 편리한 리모컨 조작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혁신적인 제품과 함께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보세요. 소리 없이 강력한 바람의 혁신을 만나보세요. 5세대 저소음 BLDC 모터 타워형 날개 없는 선풍기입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소음 때문에 방해받는 일이 많으셨나요? 이제 걱정은 그만하셔도 좋습니다. 이 제품은 아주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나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소음에 민감한 분들도 편안하게 숙면할 수 있을 정도로 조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또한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선택하시어 새로운 차원의 조용함을 경험해보세요. 무풍선풍기 BLDC 타워형 서큘레이터는 날개 없는 조용한 혁신을 자랑합니다. 아이들이 손을 대더라도 안전하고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리모컨과 타이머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실생활에서의 편안함을 찾아드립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부드럽고 고르게 퍼지는 바람 덕에 밤에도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상업 공간에서도 소음 걱정 없이 손님을 응대할 수 있는 점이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이번 여름은 무풍 선풍기와 함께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